오늘은 큰 비가 내리도록 기도한 엘리야, 큰 비가 내리도록 기도한 엘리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선고합니다. 이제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선지자로 나타나서 그동안 우상이 아주 전국에 극심해진 그 상황을 이제 아합을 찾아가서 영적 대결을 벌이도록 해가지고 이제 큰 승리를 했습니다. 근데 더 중요한 일은 이 우상숭배로 인한 징계가 바로 비를 내리지 않게 하신 거였거든요. 그게 벌써 3년 6개월이나 된 거예요. 그러면 3년 이상 땅에 비가 내리지 않으면 이제 뭐 식물이 자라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이제 죽음에 이르게 되고 땅이 황폐해져서 아주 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마지막 절정이 비를 주시는 일인데 드디어 오늘 본문에 이제 하나님이 비를 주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엘리야가 그냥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는 정말 간절하게 예수님처럼 그렇게 구원을 위해서 기도를 드린 것이고 그 응답이 임했어요. 그래서 야고보서 5장에 17절 18절에 그랬잖아요. 엘리야가 기도하니까 3년 6개월 만에 비가 내렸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은 이미 있어요. 근데 그 약속이 우리 것이 되려면 바로 이렇게 기도라고 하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이러한 원리를 가르쳐 주십니다. 첫째는 41절에 보면 큰 비가 내릴 것을 믿음으로 선포했다 하는 게 중요해요. 그가 이제 아합에게 큰 비가 내릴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전혀 아무 증거도 보이지도 않는데 그대로 그냥 태양은 내려쬐고 모든 게 다 말라 있고 아무 달라진 게 없는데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이제 먹고 마시소서 큰 비의 소리가 있나이다, 이렇게 말을 해요. 이게 보통 사람 같으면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고 사기를 치는 거잖아요. 아무 상황도 달라진 게 없는데 이제 편안히 걱정하지 말고 먹고 마시라는 거예요. 큰 비의 소리가 이미 들린다는 거예요. 이거는 엘리야만 들리는 영음이에요. 큰 비가 내리는 소리와 그걸 볼 줄 아는 것은 엘리야 혼자뿐이에요. 그런데 전혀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선포한다는 것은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마음의 믿음이에요. 그게 어떤 믿음이냐? 여기 18장 들어서면서 1절에 분명히 말씀을 했어요. 아합을 만나서 이제 영적 대결 벌이고 그러면 내가 비를 내릴 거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엘리야가 그대로 순종을 해서 영적 대결 벌려서 이겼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아합에게 큰 비가 올 거다 라고 지금 선포하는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되어간다는 것을 엘리야는 알기 때문에 비가 내릴 징조 전혀 없어도 큰 비 내릴 거다라고 선포한 거예요. 우리도 증거는 없어도 이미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내가 사람들을 구원하겠다. 그리고 바로 이 복음도 주시고 성령의 그 역사도 주시고 그 남아있는 거 우리의 믿음뿐이에요. 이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믿음대로 선포하고 가면 그런 사람들에게 영혼을 붙여주셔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고, 똑같은 말씀이 이렇게 언약이 주어져 있어도 이 말씀 못 믿는 사람은 <clears throat> 한마디도 말을 못해요. 그 사람들에게는 아무 열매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것을 하나님 사용하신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 말씀을 주셨으면 그대로 그것이 사실화가 된다는 걸 우리 마음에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그대로 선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엘리야는 여기까지 완전히 성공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바알 선지자 450명을 죽여서 승기를 잡고 그동안 징계로 내렸던 이 가뭄을 걷어내고 큰 비를 내림으로써 그 만방에 이제 하나님을 보여줬잖아요.
이것이 이루어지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 우리 마음의 믿음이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가 또 중요한 게 뭐냐? 42절부터 44절 상반절까지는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했다. 이게 또 중요해요. 그냥 믿고 가만히 앉아 있어도 될 텐데 왜 엘리야는 산꼭대기로 올라가서 기도했느냐? 기도도 보통 기도가 아니에요. 여기 보니까 아주 완전히 무릎을 꿇고 엎드렸는데 이 얼굴, 목을 그냥 두 무릎 사이에다 집어넣고 기도했대요. 마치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겟세마네에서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이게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는 생사를 거는 기도예요. 왜냐하면 안 이루어지면 큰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정말 제가 말씀을 믿고 선포했으니 그대로 사실화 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계속 엎드려 기도했는데 7번을 기도해요. 이게 사환에게 한번 기도하고 나서 너 저 지중해 쪽을 한번 바라봐라. 뭐가 징조가 있나 봐라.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7번까지 하고 7번 기도하고 나서 보니까 손바닥만한 구름이 저 지중해에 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엘리야는 응답으로 깨달아요. 말하자면 비라는 것은 그냥 맑은 하늘에 떨어질 수가 없죠. 구름이 껴야 그 구름에서 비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손바닥만한 구름을 봤는데 엘리야는 그것이 하나님의 비를 내리는 사인이라는 걸 바로 알아들은 거예요. 왜냐하면 비를 내리겠다고 말씀했으니까 비를 내리실 징조만 보여줘도 이 엘리야는 다 깨닫고 믿은 거죠. 그 시간까지는 계속 기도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이 있으니까 뭐든지 다 되겠지. 그냥 우리는 가만히 있어도 뭐 말씀을 해놨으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의 믿음을 통해 사용하시고 누구의 간구를 통해서 응답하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이 사실은 힘 안 쓴다고 해서 하나님이 못하실 건 없지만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고 사람을 통해서 응답 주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야가 이와 같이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 확신을 하니까 그 다음으로 진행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도 마음의 응답은 꼭 우리 눈으로 벌어져야 응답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징조만 보여주셔도 그게 응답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는 믿음으로 행동을 해나가야지, 밤낮 그냥 뭔가 사실을 보여달라고 엎드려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징조를 보고 응답을 믿음으로 받고 나가서 또 행동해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 여기 44절 하반절부터 46절까지 보면 아합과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아합 왕에게 올라가서 이제 먹고 마시고 좀 쉬라고 해놓고 자기는 이제 갈멜산 꼭대기 올라가서 기도했잖아요. 아합이 믿음으로 갔는지 그냥 갔는지는 몰라도 그냥 아합은 그냥 엘리야 말 듣고는 먹으러 간 거예요. 먹으러 가 있는 동안 엘리야는 기도한 거고, 손바닥만한 증거를 보고는 아합에게 와서 큰 비를 내릴 거니까 빨리 마차를 준비해서 가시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런데 이 말도 어려운 거 아니겠어요? 손바닥만 구름 하나 봤다고 왕을 보고 이제 저 도시로 내려가라는 거예요. 뭔가 비가 떨어져야 사람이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아무 표도 나지 않는데 엘리야는 그렇게 선포해 왕에게. 그러니까 왕이 또 출발합니다. 그때 비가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 왕의 마차를 앞서서 달리기 시작했어요. 그게 뭘 의미하느냐 하면, 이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렇게 모든 우상을 쳐부수고 이 땅에 축복의 비를 주시고 이스라엘을 사랑한다는 것을 이제 만방에 알리는 거죠. 완전히 퍼레이드를 벌이는 거예요. 왕이 마차를 끌고 막 군사들이 가는데 엘리야가 그 앞을 서서 달릴 때 하나님이 힘을 주시니까 계속 마차 앞에서 달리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 상황을 모든 백성들이 다 지켜볼 거 아니에요. 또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도시로 지금 진입해서 들어가는데 완전히 개선장군 아니겠어요? 영적 전쟁을 승리하고 지금 큰 비를 몰고 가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을 해방시키는 거예요. 구원시키는 거고.
그 광경이 얼마나 대단했겠어요. 그때 여호와가 능력을 주시니까 마차보다 앞서 달려갈 수가 있었다 그랬어요. 이게 전도죠. 우리도 바로 이와 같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 증거를 보여주시면 그 증거가 곧 전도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그 도시로 이제 진입을 했다는 거예요. 바로 복음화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이 먼저 언약을 주시고 우리는 믿고 그 언약대로 순종해 나가면 결국은 복음이 사람들에게 들어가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구원시키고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 짧은 6절이지만 이 안에 우리 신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알 수 있잖아요. 믿음이 중요합니다. 기도가 중요해요. 그리고 드러난 역사를 사람들에게 보여줘서 그들로 하여금 믿게 만드는 게 중요해요. 이러한 영적 승리를 우리도 함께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